남편의 병실에 나타난 젊은 여자 충격의 진실. 남편이 쓰러져 병원에 입원한 지 일주일째. 수척해진 얼굴을 보며 눈물을 삼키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열리고 젊은 여자가 들어왔다. 아버지. 그 한마디에 온몸이 굳었다. 머릿속엔 수많은 장면이 스쳐갔다. 설마 남편이 숨겨둔 딸? 불륜의 결과물? 그녀는 울면서 남편 손을 잡았다. 저 마지막으로 꼭 뵙고 싶었어요. 나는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다. 당신 나 몰래 무슨 짓을 한 거야? 남편은 숨을 고르더니 힘겹게 말했다. 미안해, 내가 힘들까봐 말 못했어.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. 그러나 다음 말이 이어졌다. 이 아이 우리 둘이 후원하던 소녀야. 너도 알잖아, 시골에서 부모 잃고 혼자 살던. 그제야 기억이 났다. 10년 전 우리가 매달 보내던 생활비와 학비. 그녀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아버지처럼 생각한 남편의 병실로 달려온 것이었다. 나는 그 젊은 여자를 꼭 안아주며 눈물을 흘렸다. 의심으로 가득 찼던 내 마음이 부끄러워졌다. 막장처럼 시작된 그 순간은 결국 우리가 함께 만든 기적이었다.